그리고요, 이제 발치와 염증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발치와 염증은 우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발치와 염증 pus 쭉 나오죠. 이제 발, 발치와 염증은 제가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어, 이렇게 제가 빨리 좀 슬라이드 볼게요. 사실 이런 것도 이렇게 결국 일단 pus 쭉 나오죠. 이게 pus 쭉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실제로 여기 보면 여기 이 화면에서도 발치와의 최근에 저한테 발치와 염증이 생겼던 케이스예요. 어때 보면 어떻습니까? 안에는 큰데 입구가 되게 좁죠. 그래서 이런 케이스에는 환자들한테 설명할 때 뭐라고 하냐면, 맥주 캔 따가지고 거기에 찌꺼기 끼면 밖에 안 빠지지 않느냐, 이런 것처럼 저렇게 입구가 좁고 어, 안에가 큰 경우에는 입구가 안에가 형, 그 조직이 좀 차지면서 만들어져야 되는데 입구가 먼저 힐링이 돼버리면서 이렇게 맥주 캔처럼 되는 바람에 안에가 찌꺼기가 들어가서 염증이 생긴 거다라고 하는데, 대부분 제가 두 번 이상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대부분이 바로 좋아집니다. 뭐 시간이 없어. 건조성 치주염 같은 경우에는 한번 쭉 보면 뭐 이런 내용 논문에 정말 많은데 편차가 너무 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유지놀 넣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유지놀 넣는 거는 이제 지금은 약간 트렌드에 좀 맞지도 않는 것 같고, 뭐 지오이가 심지어 금지됐던 적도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 많은 걸 고민을 해보는데, 어, 이렇게 다른 치과에서 넣어가지고 와서 환자가 막 역겨운 냄새 난다고 저한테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거하고 테르플루그를 넣습니다. 테르플루그를 넣는데, 뭐 테르플루그뿐만 아니라 그냥 각종 이런 그, 그 제수, 발치와 제수파 청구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예, 여기는 이제 예, 뭐 이런 거 보면 되고요. 테르플루그 산정 기준은 어, 원래 이제 그 출혈의 지속적 뭐 이런 데는 내용들 산정 기준 이외의 거는 그 선별급여라고 하죠. 팔십 퍼센트 본인이 내고 이십 퍼센트만 정부가 주는 그런 걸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테르플룩을 넣고 돈을 받으면 다 불법입니다. 그냥 법에 의존해서 청구를 하고 삼십 퍼센트 청구를 하고 받고 칠십 퍼센트 청구하든지, 아니면 그게 해당되지 않으면 팔십 퍼센트 받고 이십 퍼센트 청구하는 걸로 돼야 되고요. 임의로 내가 비용 받으면 불법입니다. 어, 우리가 제가 이제 뭐 다른 그런 발치 이런 것들이 많이 많은데, 지금 사랑니 발치하고 제가 돈 받을 수 있는 거는 이 유일하게 큐탄플라스트 하나입니다. 스폰고스타는 지금 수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수입이 안 되는 것 같고, 이 큐탄플라스트만 지금 어, 어쨌든 큐탄플라스트는 명백하게 비급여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큐탄플라스트는 비급여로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발치하고 내가 돈을 더 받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면 반드시 큐탄플라스트를 사용하셔야 되고요. 비급여는 다 아시죠? 고지, 설명, 동의 절차를 다 거쳐야 됩니다. 그래야지 환자를 기만하는 행위를 해서는 아니 되고요. 환자에게 이걸 넣어야만 빼준다고 하거나 그런 걸 안 하셔야 됩니다. 그게 맞는 거죠.